어, 금년 이월에도 예년과 마찬가지로 우리 교회에서 교회학교 여러 부서들의 겨울성경학교 신앙수련회 가지게 됐습니다. 이 저출산의 시대에 교회학교가 성장하고 부흥한다는 것은 기적에 가까운 일인데 그 역사를 우리 교회가 지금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수고하시는 일선 교사들만이 아니라 기도하시는 모든 성도들의 마음과 뜻이 모아지면 이 더 큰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를 우리 교회가 창조해 나갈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이 저출산 문제가 너무 심각하기 때문에 여기저기에서 저출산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는 목소리와 논의들이 많습니다. 한번 한국 교회의 저출산 문제 대책안 회의에 나오라고 해서 갔더니 다 저희 또래 남자들만 모아놓고 저출산 문제를 의논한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암만 기도해도 안 되는 일인데 이 저출산 문제는 당사자들인 젊은이들, 특히 이십 대, 삼십 대 여성들이 논의하고 거기에서 해법을 찾고 거기에서 마음의 결심을 해야 가능한 일인데 육십 대, 칠십 대 남자들만 모아놓고 이 저출산이 해결되겠는가라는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참 심각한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당면한 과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지난해 연말 십이월 달 우리나라가 초고령 사회에 진입을 했습니다. 전체 인구의 이십 퍼센트 이상이 육십오 세 이상이면 초고령 사회입니다. 이천 년에 고령화 사회가 되었다가 이천십칠 년에 고령 사회가 되었고 칠 년 만에 초고령 사회가 됐습니다. 근데 그 진입해가는 속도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다른 나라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고령 사회에서 초고령 사회로 진입을 했습니다. 어, 일본의 경우 십 년이 필요했고 미국은 십오 년, 독일은 삼십육 년, 영국은 오십 년인데 우리는 단 칠 년 만에 고령, 초고령 사회가 됐습니다. 이것은 초고령 사회를 준비할 사회적인 인프라가 제대로 갖추어지거나 제도가 만들어지기 전에 이 사회에 진입해 버렸기 때문에 많은 부작용과 어려움들이 예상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빠른 속도로 진행된 것의 두 가지가 원인으로 봅니다. 하나는 평균 수명의 연장입니다. 우리나라 지금의 기대 수명이 팔십이 점 칠 세인데 굉장히 빠른 속도로 수명이 늘어가고 있기 때문에 초고령 사회 진입도 빨라졌고, 또 하나는 잘 아시는 것처럼 출산율의 저하입니다. 우리나라 출산율이 세계에서 가장 낮은 수준이다라는 것이 이미 잘 알려져 있고 국가적으로도 대책을 세우고 있습니다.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많은 예산을 투입했지만 결과는 그리 신통치 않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이것이 대단히 인위적으로 만들어져 가는 결과라는 것입니다. 마치 자녀를 낳고 양육하다 보면 인생이 아주 어렵고 고생스럽고 불행해질 것이다 라는 생각이 확산일로 있다는 점이 이 문제의 핵심이어서 걱정스럽습니다. 물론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여러 어려운 문제도 우리 사회에 있는 것이 사실이지만 그런 사회적인 문제들은 다른 방법으로 합리적으로 해결해 가야 될 문제이지 이 출산 기피 현상으로 대응하는 것은 우리의 미래를 우리 스스로 막아버리겠다는 것과 같은 것이어서 크게 우려스럽습니다. 어, 정부에서 이천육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저출산 문제 극복 위해서 무려 삼백팔십 조를 투입하고 사용했는데 아무 효험이 없습니다. 마치 성경에 열두의 혈루증을 앓던 사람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여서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다라는 말씀과 같이 상황은 악화일로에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이 점에서 사회문화적인 대응책을 강구하는 것과 함께 이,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를 귀담아 들어야 해법이 생겨날 것으로 생각하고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 중심으로서 보시면 먼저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인간 사회에 주시는 하나님의 최초이면서 최고의 축복의 말씀이라는 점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모든 피조세계 정점으로 인간을 창조하셨고 인간을 만물의 중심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시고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가장 존귀한 모습으로 인간을 만드셨다는 말씀입니다. 이 장 칠 절 말씀에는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었다라고 하셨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인격적 속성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기를 품은 영혼 지닌 영성적 존재로 만들었음을 보여줍니다.
이보다 더 귀할 수 없고 이보다 더 아름다울 수 없는 최고의 존재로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말씀하셔서 인간의 숭고한 책임과 비교 불가의 존귀한 위치를 설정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나 영광된 이 책임과 사명의 말씀 이전에 하신 말, 말씀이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는 축복의 말씀입니다. 때문에 인간 삶의 축복과 사명과 존재 가운데 가장 우선적인 사항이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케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부터 모든 역사가 시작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말씀을 여기 한 번만 말씀하신 것은 아닙니다. 창세기 구 장 일 절 말씀에 보시면 홍수 후에 노아 가족들에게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충만하라고 축복하셨습니다. 창세기 십삼 장 십육 절 말씀은 아브라함에게 내가 네 자손이 땅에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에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부부가 서로 가정을 이루고 그리고 자식을 생산하고 그로 인해 행복해지고 삶의 보람을 누리고 강성해져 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은총이요 축복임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 말씀에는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하였습니다. 백이십팔 편 육 절 말씀에는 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라고 하여 자식의 자식을 보는 이 일이 하나님의 은총이요 축복임을 강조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들이 창조주 하나님의 근본적인 창조 질서에 해당하는 세상의 근본 원리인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이 세상의 모든 피조물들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파괴되고 무너지게 되면 함께 신음하고 생존 위기가 찾아오게 됩니다. 자연계에서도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붕괴되니 온난화 현상 등 기상이변이 생겨 지구촌의 재앙이 잦아지게 됐습니다. 우리가 지금 걱정하는 동성애 문제를 생각해 보십시오. 이것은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만드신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근본적으로 역행하는 악습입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도록 축복하신 하나님의 원리에 거역하는 끔찍한 일이기도 합니다. 때문에 성경은 소돔과 고모라 역사에서 보듯 이런 그릇된 문화에 대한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창조 질서는 우리가 가장 기본적으로 준수해야 할 세상을 유지하고 발전시켜 나가시는 하나님의 원리입니다. 때문에 인간이 생육하고 번성해야 만물도 함께 그 질서를 유지하고 번성하고 안전한 자연세계로 발전해 갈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우리 사회에 젊은이들이 꿈을 성취하고 안전한 미래 삶을 만들어 나가기가 너무 어렵다는 점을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고, 이것이 시급하게 해결되어야 하고 극복되어야 될 문제라는 점도 우리 모두가 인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문제들은 다 정답을 알고 그 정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되어야지 그릇된 답을 가지고 해법인 것처럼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누가복음 구 장 오십일 절 이하 말씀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지방을 지나가시게 되었는데 그 마을 사람들이 통과를 거절했습니다. 화가 난 주님의 제자 요한과 야고보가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 멸하라 하시기를 원하십니까? 즉 이 마을을 불태워버리고 지나가겠습니다라는 제안입니다. 주님께서 심하게 꾸짖으시고 다른 마을로 우회하셨다고 했습니다. 통과를 거절한 그들의 언행은 괘씸하고 불쾌한 일입니다. 그러나 이 문제는 그들이 더 잘 복음을 이해하도록 친절하게 안내하고 설득하고 인내하면서 기도할 일이지 폭력으로 해결될 문제는 결코 아닙니다. 현실의 어려움이 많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우리 스스로가 거절해 나가는 것은 바른 해결책이 아닙니다. 이런 우매함과 교만함을 반복하면 우리의 미래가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개인의 자유와 행복을 추구할 권리가 있지만 공동체와 우리의 미래도 생각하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홀로 존재하는 단독자로 창조하지 않으시고 관계 속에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본질적으로 관계적인 존재입니다. 기독교 신앙 틀 속에서 인간은 다른 이들과 관계를 맺고 사랑을 나누며 서로를 위해 희생할 수 있는 존재로 규정됩니다. 때문에 인간의 발전은 더 많은 정보와 기술로 가득 찬 머리를 가지고 더 편안하게 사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실천할 영적 능력을 갖추는 것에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하나님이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다 하였습니다. 이 장 십팔 절에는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해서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더불어 살아가도록 창조하셨고 인간은 개인 행복과 함께 공동체 행복도 책임진 존재로 살아야 하고 오늘만 생각하지 않고 미래도 생각해야 될 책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의 생각과 결정은 세상 사람들의 그것과 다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세속적 이기심에 바탕한 생각을 버리고 공동체도 생각하고 미래도 생각하는 책임적인 존재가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 축복임과 동시에 우리 모두에게 맡겨진 거룩한 의무이기도 합니다. 이 축복을 인위적으로 거절하는 것은 어리석고 우매한 일이 되고 참혹한 결과로 이어지게 됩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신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크고 가장 숭고한 축복인 것을 인정하고 이 축복을 감사하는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동시에 우리는 이 자녀 양육의 사-, 일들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점입니다. 키우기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이것이 저출산의 이유가 되었다고 많은 분들은 생각합니다. 그런데 자녀들이 단순하게 내 아이라고 생각하면 그것은 내 책임이 되겠지만 이 아이들이 하나님의 뜻을 품고 세상에 태어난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사람들이라 생각하면 그 양육은 우리의 사명이 되게 됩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 말씀에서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것이 우리에게 맡겨진 바 되었으니까 그 기업을 더 잘 살피고 잘 성장시켜 나가야 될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물론 자녀들을 양육하는 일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가는 우리 모두가 오늘도 경험하고 있고 이미 경험해온 잘 아는 일입니다. 오죽하면 우리 속담에 무자식 상팔자라는 말이 다 생겼겠습니까? 다 자녀 양육의 어려움과 그 미래의 예측 불가능성 때문에 더 곤혹스러워합니다. 정말 치열한 경쟁 사회의 구조가 해소되지 않고 이렇게 엄청난 사교육비 부담을 떠안아야 된다면 자녀들 양육하는 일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일이 점점 더 심화되어 가는 과정 중에서도 잘 양육할 수 있는 길은 하나님의 자녀를 내가 양육한다는 사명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소중한 일꾼 하나를 세상에 보내야 되겠는데 사방을 두루 살피시다가 우리 부부를 통해서 보내시고 우리에게 그 아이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키우는 사명을 맡겨주셨다라고 생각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살아갈 수 있기 위해서는 두 가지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하나는 생명의 고귀성을 유념하는 일입니다. 언제부터인가 우리 사회가 생명의 절대 가치를 잊고 지냈습니다. 산업화 과정에서 생명의 가치보다 발전 속도와 경제성을 더 중요하게 생각했고 이것이 생명 경시 풍조로 고착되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연간 낙태아가 삼십오만 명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일 년 태어나는 아기들이 삼십만 명 미만입니다. 그러면 잉태되어 태어나는 아기들보다 낙태되어 빛을 보지 못하고 제 부모의 결정에 따라 사라지는 생명들이 더 많다는 것입니다. 이런 현실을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축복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것은 우리 사회가 생명 존중의 가치를 철저하게 외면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때문에 자녀를 양육하는 모든 부모는 무엇보다 생명의 절대 가치를 인정하고 자녀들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깊은 뜻을 품고 세상에 태어난 소중한 존재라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산에서 자연산 버섯을 채취하시는 분이 방송에서 썩은 나무도 역할이 있습니다 라고 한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썩은 나무에서 버섯 포자가 가장 좋은 버섯으로 자란다는 것입니다. 썩은 나무라고 다 버려지는 것이 아니듯 세상은 다양한 방면의 여러 은사를 지닌 인재들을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누구나 소중한 생명이고 비교 불가능의 가치를 지닌 생명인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둘째는 사명감으로 기도하는 일입니다. 우리는 역사에서 제대로 양육된 한 사람이 하나님의 역사에서 얼마나 큰 기여를 했는지를 잘 기억합니다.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는 기도 끝에 얻은 소중한 아들 사무엘을 하나님의 성소에서 자라게 했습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기도 중에 키워진 아들 사무엘이 이스라엘의 혼란기를 수습하고 왕정제도를 출범시켜 장대한 이스라엘 왕국의 역사를 시작시킨 국부적 존재가 되었습니다. 다윗도 많은 자녀를 키웠습니다. 그중 압살롬이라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예민한 청소년 시기에 아버지가 밧세바와의 사건을 일으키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그 후에 밧세바가 왕궁으로 돌아와 아버지와 함께 국정을 농단하는 일에 불만이 마음에 쌓였습니다. 이복 동생 암논이 자기 누이 다말을 성폭행했을 때 다윗이, 다윗이 미온적인 조치를 하는 것을 보고 마음의 분노가 쌓였습니다. 결국 이것이 아버지에 대한 불신과 불평으로 이어졌고 훗날 아버지에 대한 반역 사건 일으켜 집안도 초토화시키고 나라도 환란에 빠지게 만들었습니다. 자식을 잘 키우는 것은 권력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물질로 되는 것도 아닙니다. 바른 믿음과 인격을 지닌 사람으로 키우려는 부모의 사명감 어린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한 아이를 제대로 된 역량 갖춘 하나님의 일꾼으로 성장시키는 일에 우리 혼신의 노력과 우리 모든 정성과 에너지를 투입해야 가능한 일입니다. 이것이 내 자식을 성공시킨다는 개념이 이기적인 욕망이 되겠지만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에 쓰임받을 하나님의 사람을 키운다는 사명감으로 감당하면 넉넉히 해나갈 수가 있게 됩니다. 흔히 큰 사명 감당하시는 분들이 가정을 소홀히 여겨서 가족들이 고통당한다는 말을 많이 들은 적이 있습니다. 밖에서 큰일 나는 사명 매우 중요하지만 자녀를 키우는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맡기신 사명이라는 생각을 하고 믿음으로 기도하시면서 말씀으로 잘 양육하셔야 합니다. 자녀 양육이 하나님 맡기신 사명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 기억할 것은 이 모든 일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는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인생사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이다 라고 믿고 고백합니다. 나의 나 된 것은 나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이다 라는 말씀처럼 우리는 우리의 상상과 기대를 넘어선 하나님의 은총과 축복으로 오늘의 우리가 존재합니다. 자녀를 키우는 일에도 이 믿음이 필요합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 십육 절 말씀 이하에 야곱의 아내 라헬의 죽음과 관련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델에서 출발해서 베들레헴으로 가다가 난산 끝에 라헬이 숨을 거두었습니다. 그는 숨을 거두면서 아들을 낳았다라고 하는 주변의 말을 듣고 아들의 이름을 지어주고 세상을 떠나는데 그 아들의 이름이 베노니입니다. 태어나는 날 의미를 잃어버린 어린 핏덩이의 운명을 슬퍼하면서 슬픔의 아들, 고통의 아들, 그런 뜻으로 베노니라고 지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 야곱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그는 의미 없이 자라가야 할 자기 아들의 이름을 베냐민이라고 지었습니다. 오른편의 아들, 행복한 내 아들, 그런 뜻입니다. 오른편은 능력과 권위의 상징이었고 오른편에 앉았다는 것은 대리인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그의 마지막 아들이 행복한 아들, 명예롭게 살아갈 내 아들, 그런 아들이 될 것을 믿고 그를 축복하는 믿음으로 너는 베냐민이다 그렇게 불렀던 것입니다. 그것은 그의 희망이었으며 신앙이었습니다. 환경이나 여건, 가정사정 등 여러 조건이 이 태어난 아이가 불행해질 수밖에 없도록 만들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함께 계시면 베노니가 베냐민이 될 줄 믿었습니다. 이것이 아비의 마음이어야 하고 부모의 믿음이어야 합니다. 출애굽기 이 장 말씀에는 아들을 낳으면 강물에 던져야 하는 이 참혹한 상황에서 모세가 태어난 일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부모가 석 달을 숨겨 키웠습니다. 더 이상은 도저히 숨겨 키울 수 없는 사정이 되었을 때 갈대 상자를 만들고 역청과 나무진을 칠해 물이 새지 않게 만든 다음 아이를 담아 나일강에 흘러보냅니다. 이 장면을 묘사한 요게벳의 노래라는 씨씨엠에 이런 가사 내용이 있습니다. 작은 갈대 상자, 물이 새지 않도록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네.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엔 눈물이 흐르고 흘러 동그란 눈으로 엄마를 보고 있는 아이와 입을 맞추고 상자를 덮고 강가에 띄우며 간절히 기도했겠지. 너의 삶의 참주인, 너의 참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모세의 부모는 아이에게 주어진 모진 운명을 거부하고 하나님 손에 그 아이를 맡기는 믿음의 마음으로 나일강에 흘러보냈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건지셔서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인물이 되게 축복하셨습니다. 강물에 맡겨진 모세가 민족의 미래를 책임진 모세가 된 이 일을 어떻게 사람이 만든 일, 사람이 꾸며낸 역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내가 키운다고 생각하지만 내가 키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입니다.
예전에 어른들이 아이들이 태어날 때 제 먹을 것을 가지고 나온다 하신 말씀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아마 오랜 경험으로 하나님이 키우신다는 것을 터득한 말씀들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권력으로 되는 것이면 어떻게 다윗에게서 압살롬 같은 아들이 키워질 수 있겠습니까? 돈으로 되는 문제이면 솔로몬에게서 어떻게 그렇게 바보 같은 르호보암이 대를 이을 수가 있었겠습니까? 부모의 애정만으로 모든 것이 다 되는 것이면 히스기야에게 므낫세와 같은 아들이 어떻게 날 수 있겠습니까? 아시는 것처럼 히스기야는 병들어 죽게 되었다가 십오 년 더 살았습니다. 그 십오 년 더 살던 와중에 므낫세를 낳았습니다. 그 아들을 어떻게 키웠겠습니까? 얼마나 귀하게 키웠겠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므낫세는 그렇게 왕이 되자 말자 천하의 악한 일을 도맡아는 사람이 됐겠습니까? 부모의 애정과 관심만 가지고 사람이 사람 되는 것 아닌 것을 의미합니다. 권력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솔로몬의 부귀영화로도 안 되었고 히스기야의 애정으로 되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자녀 하나하나가 하나님 앞에 존귀한 사람으로 세워지는 일에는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필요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이 일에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하나님의 손길로 키우십니다. 강물에 내려가는 모세를 이스라엘 최고의 지도자가 되게 만드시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우리나라에서 개천에서 용나던 시대가 지냈다라고 말하고 우리도 그렇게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 사람은 그런 생각하면 안 되는 것이죠. 사무엘상 이 장 칠 절 팔 절 말씀 이렇게 말, 말씀하십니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함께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하나님이 원하시면 무엇이든지 불가능한 게 있겠습니까? 거름더미에서 진토에서 끌어올리셔서 존귀한 자리에 앉게 만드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모세의 부모가 아이의 운명을 하나님께 맡겼던 것처럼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십시다. 하나님이 도우시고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려운 일도 아니고 불가능하지도 않고 대단한 수고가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 맡기시는 부모들의 믿음의 결단이 있으면 잘 자라게 하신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할 것입니다. 어떻게 키울까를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으로 키우시면 능치 못할 일이 없게 하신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 자녀들의 삶 속에 넘쳐날 것입니다. 자녀를 낳아 잘 기르는 일이 기본적으로 다 부모의 몫이고 부모의 책임이지요. 이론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 일을 젊은 부부들에게는 맡길 수는 없습니다. 그들이 모든 짐을 감당할 역량이 안 됩니다. 국가가 도와야 하고 사회가 관심 가지고 배려해야 되고 교회에서 이 젊은이들을 지지하고 격려하고 위해서 기도하고 축복해야 합니다. 그래 이 모든 정성과 기도 하나로 모아졌을 때 우리 미래에 하나님의 축복이 현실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열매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노력하면 이 모든 일에 하나님 은혜가 함께해서 우리의 밝은 미래를 주시는 주의 축복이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 좋은 교회학교 교육의 새로운 계절에 우리 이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고 관심이 되고 헌신이 되는 하나님의 축복이 온 성도들에게 임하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